한때는 올해의 보스턴인이라는 상을 받았던 Black Lives Matter 비영리 단체의 리더가 공금을 유용했다라는 혐의로 지금 기소됐습니다. 보스턴에서 비영리 단체 Violence in Boston, 그러니까 보스턴의 폭력이라는 비영리 단체를 만든 이 주인공은 모니카 캐넌 그랜트, 모니카 캐넌 그랜트 모습이고요. 한참 시위할 때 모습이고 동일인입니다. 모니카 캐넌 그랜트. 그리고 그 남편이고요. 그 남편은 클락 그랜트인데요. 근데 이 모니카 캐론 그랜트가 하고 이 남편하고 둘 다 지금 18건의 혐의. 근데 이 혐의가 이제 뭐 사기, 음모, 허위 진술 뭐 이런 혐의들입니다. 그래서 18건에 대해서 혐의로 기소가 됐다. 캐논 그랜트는 메일 사기 혐의도 받고 있는데 자신에게 제기된 모든 혐의를 지금 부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예. 검찰은 이들 부부가 호텔, 렌터카, 자동차 수리, 식당에서의 식사, 네일살롱, 개인 여행 이런 경비로 이 자금을 유용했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캐논 그랜트는 작년에 매사추세츠 주 턴턴에 있는 45만 달러짜리 집을 사들였습니다. 방이 5개 있는 집이라고 하는데 이 집을 사들일 때 이 Violence in Boston이라는 이 단체, 비영리 단체는 기금이 들어오는 것이고 이 기금은 개인의 소유가 아니죠. 이 비영리 단체의 소유인 것이죠. 법인의 소유인 겁니다. 근데 이 비영리 법인이 가지고 있는 이 재산을 마치 자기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인 것처럼 은행에다가 얘기를 해서 충분히 지불할 능력이 있으니까 집 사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대출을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이 모기지를 갚지 못해가지고 차압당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이제 다 사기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사기 대출을 받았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보스턴 글로브 신문사가 선정했던 올해 보스턴인으로 선정되기도 했던 이 캐논 그랜트라는 인물, 체포가 됐습니다. 지난주에. 월요일 날 남편과 함께 연방법원에 출두를 했다고 하는데요. 주디스 딘 판사는 캐논 그랜트가 보스턴의 폭력 단체에서 계속 종사할 수는 있지만 그 재정에는 관여할 수 없도록 한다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담보 설정하고 담보금을 받고 그리고 이제 풀어줬다고 하는데요. 캐논 그랜트는 2017년에 이 단체를 설립한 창립자이자 CEO이고 남편 클락 그랜트는 그 단체에서 지금 창립 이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캐논 그랜트는 이 단체가 2020년에 조지 플로이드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Black Lives Matter 운동이 전국적으로 들불처럼 다 번져가지고 활활 타오를 당시에 엄청난 돈들을 기부를 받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때는 기부를 해주었던 곳들이 단순하게 개인들이 아니라 공공기관에서도 이 단체에다가 상당 기부를 했다는 것이죠. 이 Violence in Boston이라는 단체가 도대체 뭐 하는 단체길래 공공기관에서 기부를 해주었느냐?
이 젊은이들이 매일 다니는 폭력에 시달리는 동네에서 밖으로 나가게 해주자라는 겁니다. 휴가 보내주자 이겁니다. 애들이 맨날 그 안에서 걸핏하면은 방화하고 폭력을 저지르고 뭐 밤중에 총 쏴대고 막 이런 시끄러운 범죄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그런 환경 속에 있게 하면은 그 아이들이 계속 범죄자로 성장할 수밖에 없으니 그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다른 환경을 맛보게 해주자 해가지고 외부 지역에다가 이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곳을 통해서 다른 지역에 좀 더 신경을 쓰게, 아, 또 다른 세상이 있구나. 내가 살아오던 이런 지저분한 세상만 있는 게 아니구나. 살기 좋은 세상도 있는 거구나. 내가 앞으로 열심히 살면은 이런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 수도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체험하게 해주겠다. 계획은 아주 좋죠. 이런 계획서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모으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 이 단체를 만들 때 설립 자금으로 쓴 것은 1,000불. 1,000불 가지고 이 단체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2, 3년 동안은 아무런 성과가 없다가 2020년에 갑자기 조지 플로이드가 사망을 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Black Lives Matter 운동이 갑자기 번지면서 그러면서 2020년 10월부터 막 여기저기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연방정부로부터 여러 가지 또 자금 혜택도 받고 있고, 그런데 그 연방정부로부터 받는 자금 혜택도 또 사기를 쳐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다. 10만 달러의 연방 팬데믹 실업 지원 혜택을 신청을 한, 부정 신청한 겁니다. 원래는 10만 달러 받을 자격이 안 되는데 엉터리로 서류 만들어가지고 부정 신청해서 10만 달러의 연방 지원금을 받았다. 이런 게 이제 다 문제가 되는 거죠. 팬데믹 관련해가지고 실업급여도 본인이 원래 받던 월급의 기준에서 실업급여 산정이 돼야 되는 것인데 이걸 다 본인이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재무 기록을 다 바꿔가지고 부풀려서 67,950달러의 실업급여를 불법으로 받아 챙겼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국가를 대상으로 국가의 돈이 눈먼 돈, 나는 그냥 열심히 서류 대충 만들어서 주면은 그냥 나라에선 다 나한테 돈 주게 돼. 이런 식으로 지금 살아왔던 거죠. 한편 남편 캐논 그랜트는 33,425달러의 팬데믹 지원금. 그러니까 와이프는 67,900달러 넘게 지원금을 실업급여를 가짜로 챙기고 남편은 33,400불을 또 챙기고, 참, 예. 부인 둘이서 그렇게 해가지고 거의 10만 불 챙긴 거죠. 그리고 다양성 프로그램을 각 기업에다가 홍보하고 다니면서 수천 달러의 자문료를 받았다. 일단 유명해졌으니까, 올해의 보스턴인으로 선정이 됐으니까 아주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 diversity, 서로 피부색이 달라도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이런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 기업들은 큰 기업일수록 그런 것들에 대한 정책이라든가 연구를 안 할 수가 없죠. 근데 그런 거 하면은 자문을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이런 컨설팅을 요청을 하게 되고, 그리고 강사로 불러다가 회사 내에서 강연도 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강사비도 주고 컨설팅 fee도 주고 뭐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러한 식으로 몇천 불씩 기업들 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받아 챙겼다라는 거죠. 뭐 그거야 뭐 일하고 받는 거니까 뭐 거기에 불려갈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는 둘째 얘기고, 하여튼 뭐 일하고 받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그 기업들이 또 이 단체에다가 기부금을 주게 된다. 예를 들면은 팬덤 고멧이라는 팬덤 고멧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7만 5천 달러를 보조해 줬다. 이렇게 지금 기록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알고 해주는 건지 그냥 속아서 해주는 건지 아니면 뭐 될 대로 되라라는 식으로 해주는 건지 아니면 자기들끼리 뭔가 거래가 있어서 해주는 건지, 비영리 단체니까 내가 돈을 기부를 할 테니까 그 중에서 일부는 뭐 내가 하는 거에 다시 돌려 이렇게 해줘라 뭐 이런 뒷거래가 있는 건지 지금 정확하게 그것까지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하여간 좀 수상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있는 것이고요. 검찰이 지금 확보하고 있는 증거 자료를 따져봐도 18가지는 지금 기소할 수 있는 항목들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단체 웹사이트, 보스턴의 폭력이라는 이 단체 웹사이트에 보면은 2017년에 1,000달러로 설립을 해서 2020년에는 5만 달러 이상의 기금이 들어왔고, 그리고 그 해에 뭐 수십만 달러가 들어오는군요. 2021년 같은 경우에는 100만 불 이상의 기금을 받은 것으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000달러로 시작했던 비영리 단체가 한순간에 100만 불 예산을 챙기는 그런 비영리 단체가 된 것인데, 같이 일하고 있는 다른 직원들도 재정 상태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모든 재정을 혼자서 그냥 다 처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투명하게 이 비영리 단체 재정이 운영이 됐던 것이었고요. 결국은 지금 그것을 투명하게 바꿔라고 지금 이제 판사가 명령을 좀 내려놔서 본인은 재정에 참여할 수 없다. 그 비영리 단체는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할 수 있는 형태로, 원래 비영리 단체들은 그러지 않으면은 이 자격 취소, 박탈해 버립니다. 그런데 그 비영리 단체 자격 박탈까지 안 하고 그냥 계속 그 단체가 활동할 수 있게 해준 것은 그나마 그래도 뭐 아주 조금이라도 이 단체가 긍정적인 활동을 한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뭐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한 푸드 마켓 같은 것들을 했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집회에 참석했다라든가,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던 그나마 과거 경력이 있기 때문에 비영리 단체를 자격을 박탈하지는 않았지만, 운영 상태를, 경영 상태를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이제 법원 판결은 나와 있는 것이다. 근데 지금 저희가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죠. 예전에 보면은 Black Lives Matter 초창기에 초기 그 전국 조직망을 만들었던 사람들도, 패트리샤인가요? 뭐 그 사람도 엄청난 돈을 챙겨서 결국은 막 여기저기에다가 저택들을 사들여 가지고 나중에 논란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저들은 인종 정의를 외치면서 사람들을 규합하고, 서로 피부색이 다른 사람들이 대립하게 만들어 놓고 뒤로는 뒷구녕으로는 계속해서 돈을 챙기고 있었다. 그 챙긴 돈을 가지고 사회에, 원래는 비영리 단체가 자금력을 확보하게 되면은 그 비영리 단체가 세워진 설립 목적에 맞추어서 선한 선의의 활동들을 해야 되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돈이 모이게 되니까 슬쩍슬쩍 자기 주머니로 집어넣었다. 2020년에 연봉이 25,000달러였는데 2021년에 연봉은 17만 달러로 올랐답니다. 연봉이 그러니까 25,000달러면 한 달에 2,000불 받는 거거든요. 한 달에 2,000불 받고 일했던 사람이 바로 1년 만에 한 달에 10,000불 이상 돈을 받는 사람으로 갑자기 바뀌었다는 거예요. 한 15,000불, 예, 14,000불, 5,000불 정도로 월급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영리 단체에 들어오는 돈이 사실은 그 목적에 맞게 잘 쓰여지게 해줘야 되는데 자기네들 운영비라는 식으로 막 허비하고 낭비하고 자기네 인건비 갖다 왕창 올려가지고 자기네들이 그 돈을 다 가져가 버리는 식으로 지금 불법 편법 운영을 했던 그런 모습들을 지금 저희가 보고 있다. 호텔에 가서 쓰는 것은 물론이고 뭐 식당 가가지고 쓰는 것도 뭐 식당에 가가지고 막 쓰고 여행 가는데도 뭐 막 법인카드 막 긁어댄 거죠. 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지금 이제 한국도 지금 요즘 많이 발전해서 그렇게 <laughs> 하고 있겠지만은 미국에서의 비영리 단체 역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웬만한 공공기관 못지않게 철저하게 운영이 되어져야 되는 것인데, 대의명분을 내세워가지고 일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사취하고 이런 모습 보이는 거 상당히 좋지 않죠.